안녕하세요. 미사역 월드부동산의
잠깐요.
열정맨입니다. 자, 지금 이건 무슨 타입이죠?
D.
아, D타입.
D. <laughs>
D타입은 뭐 어떻게 될까요?
D타입은요.
네.
지금 104제곱미터, 전용 면적 104제곱미터로 예, 14.09평 되겠습니다.
네. 아, 정말 책 읽듯이 제대로 읽으시네요. 자, 제가 봤을 때는 딱 금방 보고 왔는데 신혼부부가 살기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자, 그럼 들어가 볼게요. 자, let's go! 자, 좌측은 전신 거울이면서 보실게요. 자, 이렇게 소형 팬트리가 들어가 있어요. 수납장도 아니고 좀 팬트리 안에가 좀 여유적인 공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측은 자, 이게 신발장 이렇게 돼 있죠. 작지만 크지 않는, 크지만 작지 않는 신발장. 재질이 C타입 그 느낌이죠. 여기도 신발장 하나 더 있다는 거, C타입과 다르게. 자, 안에 들어가 볼게요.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고, 자, 들어가서 좌측은 센서 요거 누르면 일괄소등. 그러죠. 자, 우측은 이렇게 욕실이 바로 있어요. 욕실에 보면 욕조가 있다는 거. 욕조. 뜨거운 물 닿아서 딱 몸 지질 수 있다는 욕조. 자, 널찍합니다. 자, 들어와서 어? 가운데 식탁이 있네요?
네, 식탁이 있어요.
네, 식탁이 있어요. 아주 있어요. 자, 그러면 움직이지가 않네요.
네, 움직이지 않은 식탁이에요. 붙어 있어요.
예, 튼튼하네.
네.
제가 깜짝 놀랐어. 봐보세요. 트랜스포머. 삥!
우와.
2구 전원 소켓. 자, 그럼 여기가 기역자형 싱크대. 그리고 보면 아까 말씀드린 동일한 건조기까지 들어가 있는 거. 2구 전기 쿡탑, 후황, 각종 수납장, 싱크볼. 그리고 여기는 그렇죠.
냉장.
냉장고. 여기는 전자레인지가 아니고 이거 뭘까요?
전자 오븐 렌지예요.
오븐. 어떻게 오븐이 들어가 있어요. 조리를 맛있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장점이면 1.5룸이지만 투룸 같은 알파룸이 있어요. 이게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안에는 훨씬 더 C타입과 비교할 수 없이 웅장하고 넓고, 전체적인 인테리어 내용은 또 아주 럭셔리한 분위기 좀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laughs> 럭셔리는 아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조금 고급스러움이 묻어난다네요. 손발이 안 맞아요. 자, 강마루 있고 여기 역시 통창으로 되어 있어요. 통창. 여기는 내측을 바라보지만은 저 조정경기장 조망 나오는 거, 남양 나오는 거든. 네.
내측인데 파란 하늘이 다 보여요.
파란 하늘 다리라리라 노래를 제가 못해서. 자, 복층 구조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알파룸이 보면 알파룸이 이렇게 슬라이드 문으로, 예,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꾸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드레스룸 꾸며서 여기는 아담한 붙박이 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슬라이딩 도어, 슬라이딩 도어. 그러니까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드레스룸 설치를 하고, 여기는 방인데 여기는 딱 그 침대가 딱 들어가면 적당할 것 같아요. 침대 사이즈가 딱 들어가면 아주 알맞은 사이즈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FCU 에어컨 들어가 있고, 거실에 복층에도 FCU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총 2대가 들어가 있네요. 자, 그럼 복층 구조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그 A타입과 다른 타입과 다르게 튼튼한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면 좌우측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는 각종 뭐 여기다가 서재를 만들 수도 있고 공부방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느낌이 신혼부부한테 딱 적당한 사이즈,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첫번째님 어떠세요? 보시기에.
여기는 신혼부부도 부부지만 아이 하나 정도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복층에 아이 놀이방 꾸며주고.
아, 층간소음도 없겠구나.
네네.
아, 아이고야. 자, 그러면 우리 정리하시죠. 우리 사장님 봤을 때는 어떤 타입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구해줘 막판에 결정하는 느낌인데?
저는
두둥!
C타입.
을 결정하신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 열정맨은 바로 두두두두두두두 D타입을 선택하겠습니다. 왜냐고요? 널찍해서 좋잖아요. 답답한 거 싫거든요. 일단 착한 여우님께서는 C타입, 열정맨은 D타입, 그리고 혼자 사실 분한테는 A타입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때까지 미사역 월드부동산의 열정맨 였습니다.
착한 여우!
감사합니다. See you!